많은 사람들이 새콤달콤한 맛에 즐기는 요구르트 제품에서 휘발성 알코올 추정 이물질이 발견됐다는 주장이 제기돼 업체와 식약처가 조사에 들어갔습니다. 지난 십삼 일 직장인 모바일 커뮤니티 블라인드에 서울우유에서 판매하는 짜요짜요에서 이물질 나옴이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습니다. 제보자에 따르면 이십오 개월 된 아이가 짜요짜요 두 개를 먹고 세 개째를 입에 넣는 순간 소리치고 울면서 제품을 내던졌다고 합니다. 제보자는 남긴 제품을 확인했는데 요구르트가 아닌 투명한 액체였으며 찍어 먹어보니 소주처럼 알코올 맛이 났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제보자는 아이를 데리고 대학병원 응급실을 찾았습니다. 해당 제품 속 액체를 접한 의사는 알코올 냄새가 나 아이가 절대 먹을 수 없다며 진단서에 휘발성 알코올 냄새가 나니 제품에 대해 검사가 필요하다는 소견을 적었다고 합니다. 제보자는 해당 물질을 두 통에 나눠 하나는 식약처에 또 다른 하나는 업체 측에 보냈다고 합니다. 제보에 대해 서울우유협동조합 관계자는 해당 매체에 지난주 씨에스팀에서 신고 접수를 받고 현재 성분 분석 중이라며 검사 결과가 나오기까지 일주일 정도 소요된다고 들었고 현재 씨에스팀에서 제보자와 연락을 주고받는 것으로 안다고 답했습니다. 국민을 대변하는 바른방송 국민의소리TV 허동보 기자입니다.